이거 말고 이거 끝나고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소통관에서 또 뭐 회의 있었는데. 소통관에 내란 전산조사단 기자회견. 3시. 원래 그런 거야, 우리 국회의원은.
예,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오늘 야5당 원탁회의 사회를 맡은 저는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불기입니다. 내란의 밤이 가고 탄핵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라는 괴물이 동장군처럼 봄이 오는 길목을 막아서고 온갖 훼방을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습니다. 오늘 야5당 대표들께서 앞장서서 봄이 오는 길목을 막고 있는 장애물을 걷어내고 봄을 맞는 앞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지금부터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진보당, 조국혁신당, 더불어민주당 야5당 대표 비상시국 공동회의를 위한 공동대응을 위한 원탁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각 정당 대표님들의 모두 말씀을 듣겠습니다. 소개해드린 정당의 역순으로 발언을 청해 듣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님 모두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왜 제부터 합니까?
합의한 대로.
합의한데. 먼저 하면 안 좋은데, 이거. <laughs> 네, 고맙습니다. 우리가 잠시 웃었긴 하지만 상황이 매우 엄중합니다. 벌써 석 달 전인 것 같은데 12월 3일 온 국민이 전혀 상상하지도 못한 황당무계한 불법적 계엄이 선포됐습니다. 그야말로 그 내란의 밤이 아직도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가 희한한 법 해석을 통해서 구속을 면했다는 사실이 여전히 믿기지가 않습니다. 내란 음모를 수행한 부하들은 다 구속되어 있습니다. 내란의 수괴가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해당하는 내란의 수괴가 어떤 절차상의 문제가 있어서 특히 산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석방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국민이 쉽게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약간의 의도가 작동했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불구속 기소를 하기 위해서 참으로 애썼고 그 흔한 초보적인 산수를 제대로 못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고 당연히 항고해야 되는데 항고를 안 한 게 아니라 포기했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 일정한 의도에 따른 기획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검찰이 이번 내란 사태의 주요 공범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은연중에 보여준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매우 불안해하십니다. 제가 조금 전에 점심 먹으러 갔을 때도 우연히 만난 어떤 분이 참 너무 불안해요 이러면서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아무리 밤이 길어도 결국 새벽을 이기지는 못합니다. 겨울이 아무리 깊어도 봄은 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의 이 어려운 경제 10위권의 대국 대한민국에서 군사 쿠데타가 벌어졌다는 전 세계인이 믿기 어려운 이 현실을 다시 우리 국민들은 응원봉을 들어서 빛의 혁명을 통해 이겨냈다. 무혈의 혁명을 또 한 번 해냈다라는 사실로 전 세계인에게 찬사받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 또 많은 불안감이 엄습하고는 있지만 여기 함께 하신 우리 야5당의 우리 다른 당, 우리 지도부, 그리고 당원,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희망을 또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정치가 다 책임져야 되는데 다시 광장에서 우리 비상행동 지도부 어른들께서 단식 농성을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참으로 죄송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논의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야 되는 우리가 국민들보다 더 전면에서 더 치열하게 어떻게 싸워나갈지를 함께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조국혁신당 김선민 대표님 모두 말씀 듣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비상시국에 공동대응을 하기 위해서 야5당 대표 원탁회의를 열게 되었습니다. 어제 국민들께서 많이 놀라셨습니다. 그리고 불안해하십니다. 검찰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석방했습니다. 이 섬뜩한 막장 공포극은 심우정 검찰총장이 연출한 것입니다.
조국 전 대표와 이재명 대표 수사에서는 먼지 한 톨 놓치지 않고 뒤지던 검찰입니다. 어떻게 구속 일수를 잘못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하필 구속 기소가 시급했던 1월 12일, 1월 26일 그 시간에 심우정 총장은 검사장 회의를 소집해 하루를 허비합니까? 법기술을 최대한 활용한 정교한 책략입니다. 이게 바로 검찰 독재 정권의 면모입니다. 검찰 개혁의 필요성은 윤석열 석방으로 모든 국민께 각인이 되었습니다. 검찰은 고쳤을 수 없는 조직입니다. 욕망과 이기심으로 똘똘 뭉친 법 기술자 무리입니다. 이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야 합니다. 검찰을 해체 수준으로 개혁해야 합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이 국회에 제출한 검찰개혁 4법을 조속히 처리해야 할 때입니다. 찬란한 응원봉 빛으로 내란을 제압했던 국민 뜻을 저희가 제대로 받들지 못했습니다. 공당의 대표로서 책임있게 행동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사즉생의 각오로 맡겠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되는 날까지 지치지 않고 정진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야5당 대표님들도 같은 생각이실 겁니다. 작은 차이를 내려놓고 윤석열 파면, 검찰 독재 정권 퇴진에 매진할 때입니다. 국민을 안심시키고 힘을 북돋는 좋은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촉구합니다. 윤석열을 신속하게 파면해 혼란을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헌정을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국민께 호소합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집회에 나가고 인터넷에 글을 올리고 하다못해 담벼락에 욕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때입니다. 광장에서 민주주의를 외치고 헌법재판소에 꽃과 편지를 보내주십시오. 헌재 게시판에 응원의 글을 올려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으로 찬란한 봄을 함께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진보당 김재연 대표님 모두 말씀 듣겠습니다.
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국회와 국민의 가슴을 정조준해서 총뿌리를 겨누었던 끔찍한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이 감옥문을 걸어서 나왔습니다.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눈앞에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을 감옥에서 풀어준 심우정 검찰총장의 선택은 또다시 국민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누는 행위입니다. 내란의 공범입니다. 용서할 수 없으며 탄핵을 포함해서 그 책임을 끝까지 물어야 합니다. 피땀으로 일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가 밑바닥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비상한 태세로 전면전을 각오하고 싸워야 할 때입니다. 불법계엄을 막아내고 윤석열의 직무를 정지시킨 힘도, 관저농성 중이던 내란 수괴를 구속시켰던 힘도 시민들의 결연한 의지와 행동에서 나왔습니다. 어젯밤 광화문 앞에서는 내란 수괴 석방 소식에 애타는 심정으로 광장에 나온 시민들이 은박담요를 덮고 밤을 지새우셨습니다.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아서, 계엄의 밤에 국회 앞을 지키지 못했던 것이 미안해서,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어서 함께 농성에 참여하겠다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밤새 울려 퍼졌습니다. 어제부터 당원 비상체제에 돌입한 진보당은 서울 광화문 앞 시민농성장을 거점으로 윤석열 즉각 파면을 촉구하는 광장 행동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란 종식과 민주헌정질서 수호의 역사적 책임을 짊어진 야5당도 광장의 시민들과 함께하기를 제안드립니다. 불안에 떠시는 국민들께서 안심하실 수 있도록 야5당이 힘 모아서 행동하기를 바랍니다. 진보당은 민주주의 공동체를 지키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믿고 맨 앞에서 싸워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기본소득당 용혜인 대표님 모두 말씀 듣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윤석열 내란 수괴 구속 취소와 석방 소식에 또다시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내란 세력을 청산하지 못하게 될까 불안에 떨고 계십니다. 외신 또한 국가 분열이 극심해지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졌다라면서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치가 국민들의 불안을 가라앉히고 민주주의의 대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지금 무얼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는 어젯밤 권성동 원내대표와 통화하면서 지도부가 역할을 잘 해줬다라는 감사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민의힘은 윤석열 석방이 면죄부라도 되는 것 마냥 헌법재판소 평의를 원점에서 재검토하라라는 후한무치한 주장에 나섰습니다. 내란 수괴와 내통하고 사회 혼란을 가중시키겠다는 국민의힘의 반민주적이고 무책임한 행태를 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소득당은 지금이야말로 헌법이 정한 각 기관이 본연의 역할을 다하며 국민들께서 느끼는 불안과 걱정을 덜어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헌법재판소에 요청합니다. 윤석열이 석방되어서 헌정질서 파괴의 우려가 더욱더 커진 만큼 헌법재판소에서 더욱더 적극적이고 신속하게 헌정수호와 국민통합의 역할을 해주실 것을 엄중히 당부드립니다. 윤석열 탄핵심판 변론 종결 이후에 12일이 지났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심판은 변론 종결 11일 이후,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심판은 14일 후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의 탄핵심판 선고도 더 이상 밀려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이번 주가 끝나기 전에 국민들께 결과를 전해드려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최대한 빠르게 최종 선고를 추진해 주시고 또한 최종 선고 일정에 대해 빠르게 공고해 주십시오. 그래야만 정치적 사회적 혼란도 최소화하고 국민들께 헌정질서가 회복될 수 있다는 믿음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요구합니다. 검찰은 스스로가 인정한 내란 수괴 혐의자가 자유롭게 대한민국을 활보하게 한 것에 대한 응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검찰은 구속 취소 결정 이후 26시간 만에 즉시항고 대신에 석방을 결정했습니다. 내란 수괴의 구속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그 어떤 의지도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윤석열 석방은 단순한 검찰의 무능과 실책을 넘어서 검찰 조직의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적극적인 충성의 결과인 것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금 당장 국민들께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오늘 야5당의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국민통합과 사회 안정 그리고 민주헌정 수호의 길을 굳건히 이어나가겠다라는 다짐과 약속입니다. 야5당이 굳세게 힘을 모아내서 민주헌정 질서를 수호하고 주권자 국민과 함께 우리들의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끝까지 힘 모아 주십시오. 우리는 곧 승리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님의 모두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또다시 흔들렸습니다. 지난 100일 동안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이 일으킨 내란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원칙에 의해 종식되기를 애타게 기다리며 인내했습니다. 윤석열 일당과 극우 세력들이 수없이 이 나라를 내전 상황으로 몰고 가더라도 민주공화국을 수호하며 하나의 마음이 되기 위해서 애써오셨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을 탄생시킨 검찰공화국의 실체가 다시 드러났습니다. 보통의 시민들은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촘촘한 그 법망을 검찰총장 출신 윤석열은 유유히 비켜나갔습니다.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지도 않고 만 명만 평등한 것도 아니고 오직 법 앞에 검찰 출신들만 특혜받는 대한민국이 돼버렸습니다. 3월 8일은 대한민국 검찰이 국민 다수에게 버림받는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곧 기소청으로 사라질 권력기관이 마지막 발악을 벌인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즉시 항고를 포기하고 대한민국 검찰을 내란수괴의 수호대로 몰락시킨 심우정 검찰총장은 공수처에 고발되어야 합니다. 국민들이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이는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국회가 당연히 해야 할 책무이기도 합니다. 내란을 완전히 종식하고 헌정질서를 수호하기로 결의한 야5당은 이제부터 내란 세력에 대한 공동대응을 더욱 강하게 펼쳐나갈 것입니다. 사회민주당은 야5당 원탁회의를 중심으로 우리의 소중한 공화국이 내전을 불사하려는 윤석열 세력의 농간에 휘둘리지 않도록 더욱 단단하게 함께할 것입니다. 국민 다수를 하나로 묶는 정치, 신뢰와 연대 정치 앞에서 국민 앞에서 평가받도록 하겠습니다. 꽃샘추위가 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잠시 구속을 피했다 해도 윤석열의 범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탄핵의 봄, 구속 재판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상으로 야5당 대표님들의 모두 말씀을 모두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비공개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